대학가 뉴스 칠월 사 주차 주요 뉴스. 덕성여자대학교,
덕성여대 몽골 수도의 덕성울란 바토르센터 오픈. 전문적인 교육과정 유학 컨설팅 제공. 김건희 총장 글로벌 인재 양성에 전폭 지원 약속.
전주대학교,
쓰레기 줍고 역사도 배우고 전주대 국토 대장정. 제주항을 시작으로 서귀포까지 약 백이십 킬로미터 코스. 단순 완주가 목적이 아닌 이에스지 활동과 역사교육에 초점.
전북대학교,
전북대 지역민과 함께하는 배드민턴 대회 개최. 총장배 배드민턴 대회 이달 이십이일에서 이십삼일 열어. 지역과 상생 발전을 모색하는 글로컬 대학 취지.
순천향대학교,
순천향대 법과학대학원 과학수사 체험캠프 운영. 청소년 및 일반인 대상 이십팔 일까지 참가자 모집. 과학수사로 밝혀질 그날의 진실, 현장의 증거물로 범인을 잡아라를 주제로.
충북대학교,
누구나 작가가 될 수 있어요. 충북대 도서관 언택트 책쓰기 프로젝트 참여자 모집. 글쓰기, 강의, 일 대일 피드백을 통해 참여자들의 작성글을 단행본으로 출간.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실천하는 공학 한기대 봉사단 충남 태안서 기술봉사. 태안 근흥면 찾아 농기계 수리, 노후 배선 점검. 교직원 다섯 명과 재학생 서른다섯 명으로 구성.
한신대학교,
한신대 해외봉사단 몽골에서 나눔의 봉사활동. 십일 박 십이 일 교육 문화재능 기부활동 진행. 몽골 바양 찬드망 초중고에서 교육과 문화, 재능 기부 봉사활동.
인하대학교,
인하대 한국남동발전과 친환경에너지 전환 협력 업무협약. 친환경 에너지 전환에 필요한 기술 개발, 전문 인력 양성 등 친환경 에너지 관련 기술 개발 연구와 우수 전문 인력 양성 노력.
경희대학교,
경희대 한국환경공단 기후변화 적응 국제워크숍 개최. 기후변화 적응을 위한 노력에 대한 의견 교환.
성신여자대학교,
성신여대 한국전쟁 참전영웅 초상화전 마이 히어로스 개최. 생존 참전용사 십팔 인이 세제복을 입은 모습을 초상화로 국가의 안위를 지키기 위해 헌신한 참전용사들을 기리는 시간.
연세대학교,
연세대 미래캠 연세예술원 강원독립영화협회 상호협력 협약 체결. 강원지역 문화예술 분야의 발전을 위한 정보 및 전문가 자문을 공유하는 시간 가져.
안동대학교,
안동대 장애인 위한 원데이 클래스 운영. 장애인협회별 세 시간씩 일 회 총 삼십삼 시간 약 백오십 명의 참여자를 대상으로 운영. 장애성인들의 자기개발과 평생교육 참여 기회를 확대 취지.
건양대학교,
건양대 김정선 교수, 매달 외국인 노동자 위한 의료봉사. 매달 대전 이주 외국인 종합복지관을 찾아 국내 거주 외국인들 대상 무료 진료봉사. 타향살이의 어려움을 알기 때문에 외국인 노동자들의 고충을 나눠주고 싶었어요.
경동대학교,
경동대 평생교육원 신중년 뉴스타트 아카데미 운영. 이 급 민간 자격증 취득 목표로 십오 주 진행. 원예 심리상담사 취득 과정 강좌.
중앙대학교.
중앙대 한국전기연구원 산학협력 체계 구축 협약. 공동연구를 통한 도전적 연구과제 수주, 인프라 공동 활용. 아이씨티 융합을 통한 혁신을 추구하고 기관 간 긴밀한 협력관계.
대학가 뉴스의 자세한 내용은 아래의 더보기 클릭.